다양한 14인치 미니 캐리어를 비교 분석합니다. 다퍼남, 모던하우스, 이소품, 디시아 제품을 살펴봅니다. 각 캐리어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. 5위입니다. 다퍼남 레트로 레디백 14인치 미니 캐리어가 당신의 여행에 특별함을 더할 거예요. 11,970원의 매력적인 가격으로 레트로 감성을 가득 담은 디자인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당신의 여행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보세요. 4위입니다. 모던하우스의 귀여운 ON minianimi 캐롯 레디백. 깜찍한 디자인에 33% 할인까지 더해져 19,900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. 수납력도 좋고 실용성 최고. 지금 바로 득템 찬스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가볍고 실용적인 16분의 14인치 미니 캐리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기내 반입 가능한 여행용 가방을 51% 할인된 27,900원에 득템할 기회. 레디백으로도 완벽하며 여행의 설렘을 더해줄 거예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탄 컬러의 레디백과 스트랩 세트. 넉넉한 수납 공간과 튼튼한 1단 구성으로 실용성을 더했어요. 30,750원으로 소중한 물건들을 안전하게 보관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디시아 레디백 미니 기내용 캐리어 DX0725가 놀라운 50% 할인. 합리적인 가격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여행의 동반자를.